올해 7월 기준 국가재정이 86조 8천억 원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적자 규모는 역대 세 번째로 큰 수준이며 중앙정부 채무잔액은 1240조 원을 돌파했습니다. 기획재정부가 발표한 월간 재정동향 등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7월까지 총수입은 385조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27조 8천억 원 증가했습니다. 국세 수입이 232조 6천억 원으로 작년보다 23조 8천억 원 증가했고 세목별로는 법인세가 14조 5천억 원, 소득세가 9조 원 증가했습니다. 세외 수입은 21조 2천억 원으로 2조 7천억 원, 기금 수입은 131조 2천억 원으로 1조 4천억 원 증가했습니다. 통합재정수지는 57조 5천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통합재정수지에서 국민연금 등 사회보장성 기금 수입을 제외한 실질적인 나라 살림 상태를 보여주는 관리재정수지는 86조 8천억 원 적자를 기록했습니다. 지난 2020년 7월과 2022년 7월에 이어서 역대 세 번째 규모입니다. 8월 국고채 발행 규모는 21조 원이며 경쟁입찰이 18조 8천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. 기재부 관계자는 기본적으로 적자 규모가 있기 때문에 누적 적자가 역대 세 번째 규모를 기록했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